시험관 아기 시술을 하면서 공난포라는 용어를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공난포는 난소에서 난포가 성장했지만 난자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를 말합니다. 시험관 아기 시술을 할 때 과배란 주사로 난포를 여러 개 키워서 몸 밖으로 채취를 하는데 난포가 공난포라면 얼마나 실망이 크고 당혹스럽겠습니까? 도대체 왜 공난포가 키워지는 걸까요? 사실 건강한 난자는 현미경으로 봤을 때 sunburst라고 표현할 정도로 찬란하게 빛나는 모양이어야 합니다. 마치 빛나는 태양처럼 세포가 펼쳐져 있고 가운데가 맑아야 하는 거죠. 퀄리티가 떨어지는 난자들은 전체적으로 어두운 느낌이 난다고 합니다. 공난포의 주요 원인으로는 배란 유도제의 반응 문제, 난소 기능 저하, 유전적으로 난포 형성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한 경우이거나 내분비적 요인, 그리고 난소 예비력 감소 등이 있습니다. 스트레스와 생활습관, 특정 약물 등의 영향도 무시할 수 없어요. 특히 여성의 나이 40대 이상이거나 폐경에 임박했을 정도로 난소 기능 저하 상태라면 난자의 질과 수가 줄어들면서 공난포 발생 확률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은 드물게는 시험관 아기 시술을 하는 의사의 진료와 시술 경험, 미흡 등으로 인해 공난포가 채취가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난포의 성숙 타이밍을 적절하게 못 맞춰서 채취했을 경우이거나 미성숙인 채로 난자를 뽑으면 물만 나오고 난자가 안 나올 때가 있습니다. 또 태아 난자라고 해서 난자가 거의 죽어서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난소에서 성숙이 되지 않을 난포가 과배란 주사로 인해 억지로 키워졌거나 황체화 호르몬이 일찍 작용했을 경우에도 공난포로 채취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공난포가 발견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쉽지만 공난포가 채취가 되었다면 체외수 정술을 진행할 수가 없답니다. 어쩔 수 없이 시험관 아기 시술을 포기하고 다시 한 번 더 과배란 주사로 난자 키우기에 도전해 봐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공난포가 채취되었다고 해도 너무 낙심하지 않아야 합니다. 공난포가 채취되어 10번 이상 시험관시술 진행을 포기한 분도 찬란한 난포를 만나서 건강한 출산을 한 난임 여성들이 많고 많습니다. 자신감을 잊지 말고 도전해보세요. 반드시 꼭 엄마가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